옛부터 종교 어떤 그런 교리를 떠나서 우리 선조 때부터 토속민족 신앙으로서 일년에 홍수맞이라고 하는데 옛 어른들은 횡수맥이라고 그랬어요. 횡수맥이. 오늘 모이는 자리에 뜻을 알고 참석을 해야지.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제일 무서운 게 횡액이 들어온다. 그 다음에 횡운이 들어온다. 이렇게들 얘기하잖아. 가장 중요한 건 횡액. 내가 아무리 올해 운이 좋고 올해 또 아무리 괜찮은 애가 있어도 나쁜 일이 끼거나 사고가 끼거나 사람이 아프거나 이러면 다 끝나는 거야. 그만큼 뭐 횡액수, 횡액, 횡재 이런 걸 막고 지나감으로써 운 있는 놈은 운을 받고 올해 내가 자빠지고 진짜 죽을 운이 있더라도 그거를 막고 가고, 그래서 1년 12달에 어떤 풍년을 기다리는 거고, 지난해에 또 안 좋았던 것들 그런 거를 좀 다 소멸시키고 정화시켜서 새로운 기운을 바꾸가는, 그러니까 1년 동안 농사 잘하자 하는 뜻입니다. 누구나 인간은 내 허약한 부분이라든가 취약한 점, 그다음에 내가 간절한 점이 다 있다고. 여기는 천주교 댕기는 신도들도 많이 오고 주말마다 그 하느님 찾다가 초하루에 여기 가서 비는 적이도 많아. 그거를 그냥 마음 풀어놓고 비는 곳이 이런 곳이라고 생각해서 이 자리가 스님들 계신 자리니 그분들이 있을 땐 제가 안 껴요. 왜냐하면 존중. 그래서 저는 이 불교가 우리나라 이 이제 토속신앙하고 이미 교합이 된 지가 오래됐고, 대부분의 거기 불법을 보면 어차피 사바세계의 움직임에 결합된 분들이 많아. 그리고 모든 게 그래. 뭐 삼재풀이를 하고 뭐를 하고 이게 다 지금 불교에서 이루어지고 있어. 그래서 결국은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내 조상님들한테 하고 내 기운을 다스리는 거에서는 전혀 어색하지 않다고 보고, 전통을 40년을 달려온 나로서는 이렇게 교합하는 건 더 가해서 붙인 거지 무엇을 뭐 말도 안 되는 조합을 시킨 게 아닙니다. 그거에 대한 자부심은 있어요.
자, 오늘도 임덕영과 함께 나쁜 거 풀고 좋은 운 받읍시다. 저는 원래 퇴마로 유명하잖아요, 몇십 년이. 그래서 그 정화시키는 거에는 누구보다 자신 있는 사람이거든요. 인간의 사액수, 구액수 다 금전에 맡김수 다 걷어내 도와주시고, 천산만산으로 그름 산은 다 흩어내고 만산으로 다 걷어내 도와주시고. 몸에 있는 부적, 뭐 상가집을 갔다 왔다든가 안 좋은 거를 겪었다든가 뭐 이런 사고수를 관재수를 겪었다든가 그런 기운들을 정화시키느냐고 부적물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인간한테 써봐서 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섞어놓고, 그래서 이제 그걸 몸으로 뿌려줌으로써 나쁜 거를 걷어내는 정화물, 부적물이라고 해요. 그래서 그 비방물을 뿌려주는 겁니다. 사람 세계 도와라 주시옵소서. 그런 사람으로 보이게 도와라 주시고 만산으로 도와주시고 산으로 도와주시고. 어떤 민간 신앙의 진짜 오리지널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옛날에 엄마들이 뭐 재수 없다 그러면은 접시나 뭐 이걸 거꾸로 놓고 밟았다고. 같은 이치예요. 내 우안의 업을 내 발로 내가 깨는 거야, 내 식구들 거를. 그래서 쪼개짐으로써 뭐 이걸 기분학상으로 따지면은 후련하고, 또 이게 이제 우환이나 어떤 업의 기운이라면 내 발로 내가 부셔버리고, 그래서 새해를 새로 시작해라. 항상 시작하기 전에는 제일 고민스러운 게 그 한 명 한 명 공소 주는 거. 그래서 내가 50가중 외에는 안 받아요. 1년 12 점사를 봐주는 거지. 작년에 왔던 분들이 올해 오면 저번 때 말이 맞았어요. 진짜 그런 일이 생겼어요. 뭐 또 작년에 왔다가 선생님이 해결해 주는 게 해결이 됐어요. 이런 보람. 그 다음에 또 만신이 미래를 내뱉어서 또 선생님 때문에 또 큰일 날 걸 막았어요 라든가 이런 걸 하면 너무 기분이 좋지. 근데 작년에 조심했는데 안 조심해서 그 일을 당하고 오면 속이 상하고 화가 나지. 왜 죽고 싶었니? 왜 죽고 싶었어? 어떻게 도와주는 놈 한 놈이면 도둑놈이 아홉 놈이고. 죽고 싶은 건 네 맘대로 죽는 게 아니야. 어떻게 보면 고집은 센데 남이 말에 약해. 알겠지? 잘 되게 해줄게. 그래서 1년 12달 기륭사를 가려주는 그런 건데, 사실 홍수매직에서 그렇게까지는 안 해줘요. 안 해주는데 이제는 나를 바라보고 또 1년에 또 내 운이라는 건 누구든 궁금하잖아. 그래서 그거를 좀 갈증을 해결해주고, 또 나도 해주고 싶은 얘기를 개인적으로 뭐 하루하루 또 만날 수가 없으니까 해주는 자리예요.
내가 제일 힘들어하고 제일 보람스럽기도 하고 제일 걱정되는 그런 타임. 굿을 하려면 큰 돈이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또 굿한 분이 또 굿하는 걸 싫어해요. 계속 무슨 굿을 해라 굿을 해라. 이게 보통 무당들 병폐야 병폐. 그러니까 한 집을 3년을 못 땡긴대. 그러니까 우리같이 차라리 제사 대천도 지내놓고 운수 풀고 가물 풀고 차라리 한 번에 끝내는 거 낫고, 나머지들은 또 그 돈이 없는 분도 계시잖아. 그러니까 또 이렇게 나눠져서 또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한 해 한 해라도 넘기고 그냥 이런 자리를 마련해야 될 것 같고, 또 내가 이런 거 정도를 풀 수 있는 이제 그런 단계가 된 것 같아요. 내가 베풀고 있어야 돼. 이거는 뭐 누구나 다 하더라고. 불교에서도 하고 무교에서도 하고 다 하는데, 저는 이 북어가 집안에 달고 있으면 이가 막 무섭게 생겼잖아요. 그 힘으로 복두 물고 오라 그래서 고사 지내고 나면 그걸 올려놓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반대의 효과로 아군이 있거나 뭐 내가 몸수가 굉장히 우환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 안 좋은 거를 내 속옷, 내가 입었던 채취, 내 체온이 있는 거, 이 입었던 속옷 빨아놓은 거를 말아서 거기에 이제 백살부를 넣고 10,000가지 살들 이런 걸 말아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예요. 그걸 묶어다가 우왕관을 내려서 머리가 바깥으로 가면 저 나갔다 하는 일종의 놀이일 수도 있고 신앙일 수도 있고, 어떻게 보면 절대적인 어떤 기운을 전환시키는, 굉장히 생각하면 간단하고 뭐 그냥 하는 의식적으로 알지만 의미는 굉장히 깊습니다. 연극 무대 끝나면 배우가 허탈하대. <laughs> 지금 오늘 쓸 수 있는 양은 다 쓴 것 같아요. 오늘 기운을 다 쓴 것 같고, 그래도 항상 하고 나면 내가 살고 있는 존재의 이유, 그다음에 내가 이 노하우를 누가 따라갈 수 있냐고 하는 그 자부감, 뿌듯함 이런 것도 있고, 진심 가장 끝나고 나서 하고 싶으면 여기 오늘 온 분들, 그 한 분들, 이런 분들이 정말 좋은 일 많고 또 나쁜 일들은 꼭 올 수전에 다 지나가고 새날 새년 을사년 좋은 해운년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못 오신 분들도 영상 보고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면 무조건 잘 될 거야. 감사합니다.